오늘의 이 장면은요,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우리가 10가지 재앙이라고 말하는 것 중에 첫 번째 그 재앙을 실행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 전에 이 모세와 아론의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는 기적을 먼저 바로에게 보여주셨어요. 근데 바로는 그것을 보고도 아무 관심도 갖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10가지 재앙이다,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이 애굽을 치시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 재앙을 통해서 애굽 그 자체를 상징하는 나일강이요, 피로 바뀝니다. 강의 물고기들은 죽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죽은 시체들이 썩으니까 강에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 나일강을 통해서 삶의 모든 것을 얻었어요. 물을 얻을 수 있었고 이제 먹을 양식을 얻을 수 있었고 그 강물을 통해 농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일강이라는 것은 애굽 전체를 먹여 살리는 생명과 같은 것인데 그 나일강이 피로 변하니까 이제 애굽 사람들은 말 그대로 고통에 빠지는 거죠. 근데 바로는 어떤 일을 벌이느냐? 우리의 나라를 지키는, 그러니까 우리 모든 국민과 이 경제를 살리는 강이 피로 바뀌었는데 그러면 그 왕의 마음이 어떠야겠어요? 막 걱정과 근심이 쌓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떡하냐면 애굽에 있는 요술사들을 불러가지고 야, 니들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신기하게도 이 요술사들이요, 또 어떻게든지 이 물을 조금 퍼와가지고 어떻게 요술을 부리니까 또 그게 빨갛게 바뀌는 겁니다. 그걸 보니까 이 바로가 마음에 안심을 하고요, 궁으로 돌아가서 그 일을 신경 쓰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물론 그 요술사들이 어떻게 해서 나일강물을 피로 바꿨는지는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근데 사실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나일강을 피로 바꾼 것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계속 강조하시는 게 뭐예요? 내 백성 이스라엘을 해방시켜라. 그들이 광야로 가서 나를 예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바로는 그걸 어떻게 반응했냐면 너희가 게으르다. 예. 그러니까 뭐 진심이 있다, 그렇게 원하냐 이런 게 아니라 막 듣자마자 아이, 니네가 게을러서 그러는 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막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응답해 주옵소서. 근데 하나님이 아이 게으른 놈아 그러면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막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로가 지금 그렇게 반응하면서요, 뭐 이 우리 흔한 말로 귓등으로도 안 듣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내가 애굽을 치리니 그때서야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바로가 너희를 보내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오늘 첫 번째 일어난 사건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목적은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는 건데 바로의 목적은 뭐냐? 계속해서 하나님을 무시하며 멸시하는 겁니다. 여호와가 누구냐? 나는 그의 말을 들을 수 없다. 그래서요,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뭔가 기적을 보이면요, 바로는 그것을 통해 그 기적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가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나도 할 수 있어, 우리도 흉내낼 수 있어, 이것만 계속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 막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이 피로 바뀌어가지고 마실 물도 없고 먹을 양식도 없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요술사들 데려다가 너희도 해봐라 하고 흉내내니까 어떻게 해요? 이건 뭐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구나. 네. 이게 말이 됩니까? 네. 그럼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가, 그 뜻이 무엇인가? 첫 번째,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라는 것은요, 축복의 모습 또 은총의 모습뿐만 아니라 재앙의 모습으로도 우리에게 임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를 주는지 잘 기억해 보세요. 오늘 첫 번째 재앙을 일으킨 도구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건 아론의 지팡이, 모세의 지팡이였는데요. 사실 그 지팡이는 상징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거절합니다. 저는 못합니다. 입이 둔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모세를 설득한 방법이 뭐냐면, 네 손에 무엇이 있느냐? 지팡이입니다. 그럼 그 지팡이를 땅에 던져봐라. 던졌더니 그 뱀이 된 거예요. 네가 바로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할 때 그가 듣지 아니하거든 그 기적을 다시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재앙이 임하기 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서서 그 지팡이를 던졌고 그 뱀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그때도 요술사들이 와가지고 아유 왕이시여 나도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어떻게 해요? 자기들 지팡이를 또 뱀으로 바꿨거든요. 그 바로는 그것을 보고 또 안심하면서 모세 말을 무시했는데 그 뒤에 한 구절이 더 있어요. 이 아론의 지팡이가 요술사들의 지팡이를 집어삼켰더라. 네. 그래서 사실 이 흉내낸다는 거, 모방한다는 것은 그게 전부입니다. 목적도 없고요, 능력도 없어요. 근데 바로는 그건 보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 하나님의 권능이 애굽 전체를 집어삼키는 겁니다. 그걸 다 경험하고 나서야 이 바로는 깨닫게 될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권능의 지팡이를 들고 와서 나일강을 치니까 그 나일강이 피로 바뀌는 거예요. 생명인 줄 알았던 그 나일강이 뭐가 돼요? 피가 되는 거죠. 그건 뭘 상징할까요? 그건 죽음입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는 이는 나일강이 아니에요. 그게 아무리 거센 힘으로 막 이 토사를 몰고 오고 막 홍수가 나고 집을 다 부시는 것 같고 또 어마어마한 이 물고기와 또 이 비옥한 흙을 몰고 온다고 해도요, 그거는 이 나일강의 능력이나 그것이 아니고 이 자연의 흐름을 관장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애굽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나일강만 있으면 우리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나일강만 믿으면 우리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 순식간에 뭐로 변한다고요? 피로 바뀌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멸시하다 보면 그 생명도 결국 그친다는 겁니다. 이 지팡이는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이는 도구가 될 수도 있지만요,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재앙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무엇으로 다가왔어요? 이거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 아니라, 그런 기적이 아니라 재앙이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나타나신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기적이라는 것은요, 꼭 반드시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대로만 된다는 생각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물론 우리가 봤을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면 좋을까요? 재앙을 주면 좋을까요? 물어보나 마나죠. 할렐루야. 네, 옆 사람에게 집사님은 권사님은 뭐가 좋으세요? 이 물어보면 두말하면 뭐해, 그죠? <laughs> 여기서 아유 재앙도 좋지. 이건 사실 뭐 여기 계실 분이 아니라 빨리 병원 가보셔야 되는데 <laughs> 네, 당연히 은혜가 좋죠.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재앙을 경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은혜를 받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기적 가운데에 나의 생명을 살리고 내 육신을 고치기 위하신 이야기를 바라는 거지, 재앙 경험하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그 기적의 손길을 통해 이 능력의 지팡이로 오늘 이 재앙을 보여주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우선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것은요, 내가 구했기 때문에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응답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순서를 헷갈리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출애굽 여정이라는 것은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구로 시작됐습니다. 그들이 너무 괴로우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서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내가 그들의 고통을 아니까 모세 너를 보낸다 말씀하셨는데, 그럼 이 출애굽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이 출애굽의 설계자, 그것을 실행하는 그 손길은 누구의 거예요? 그건 이스라엘도 아니고 모세도 아니고 아론도 아니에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았어요. 이 고백을 오해해서는 안 돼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았어요가 아니라 내가 기도했는데 응답이 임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기에 포인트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임하는데 때로는 우리가 구한 대로, 우리가 간구한 대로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 가운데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은혜가 될 수도 있지만, 때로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이 재앙의 모습으로도 내게 다가올 수 있다는 거예요. 차마 아멘은 안 나와, 그죠? 네. <laughs> 머리는 이해하는데 아이고 이거 아멘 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사실 그게 또 은혜입니다. 왠 줄 아세요? 하나님의 그 재앙이 내게 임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겪는 세상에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재앙도 있다는 건데, 그건 또 뭘 의미하느냐? 하나님께서 보내신 재앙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면 그걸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생에 문제가 찾아왔는데 그 문제가 모두 하나님과는 전혀 관계없는 문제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우리가 의지할 분이 누굽니까? 아니, 내 인생의 문제, 나의 생명을 해하고 고통을 주는 건 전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이건 다 죽음의 권세고 이 마귀의 권세라면 사실 우리가 진짜 두려워할 대상은 누굽니까? 그건 마귀예요. 근데 언제까지나 마귀만 보며 벌벌 떨며 두려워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요. 사실은요, 그 마귀의 권세보다 더 크신 그 전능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또 복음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늘 수동적으로요, 우리가 구하는 것에만 응답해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나에게는요, 이게 재앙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고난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을 내게 보이십니까? 왜 이런 일을 나에게 경험하게 하십니까? 왜 그럴까요? 그걸 해결할 힘이 주님께도 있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이 아무 대책도 없이 우리를 그런 이 절망으로 내몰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를 하셨다면 거기는 반드시 해결점도 하나님 갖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이 재앙과 같은 모습을 임했다고 해서 너무 두려워하거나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거기서 실망해서 멈춰 있어서는 안 돼요. 오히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면 그 해결점도 하나님께로부터 찾기를 구하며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오라버니가 병들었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바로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가가지고 그 사정을 알렸죠. 예수님, 당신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예수님이 서둘러 길을 떠났지만 이미 이 나사로는 병이 깊어 죽게 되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요, 예수님이 찾아오셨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느냐? 내가 생각한 응답은 병들었던 우리 오라버니가 고침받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 병들었던 오라버니가 죽게 되니까 그 응답을, 그 기도를 할 소망마저 잊어버렸어요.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자마자 뭐라 그랬냐? 예수님, 제 기도 제목은 병든 우리 오빠가 고침받는 건데 이제 병이 깊어 죽게 되었으니까 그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 우리 오빠가 병에서 구원받을 줄 알았는데 너무 늦게 오셨네요, 이거였어요. 이게 무슨 차이인 줄 아시겠습니까? 내가 기대하지 못한 그 상황이 펼쳐지니까요, 소망도 잊어버리고 예수님을 보면서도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소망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계획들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건 내 한계일 뿐이에요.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기도했을 때, 그건 나의 한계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이 섭리라는 것은 그것보다 더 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열어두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일이 왜 일어났을까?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바라신 게 무엇일까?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행하셨다면 반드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 그것은 뭘까요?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선을 행하는 것이고 내 문제를 고치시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여전히 기대하며 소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 일이 안 일어날까요? 내가 기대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것은요, 결국은 나도 감당하지 못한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10가지 재앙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그걸 우리는 내 생각 속에서 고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차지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7장 2절과 4절 말씀. 네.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하나님은 이미 그 뜻을 명확히 밝혀주셨어요. 사람의 생각으로 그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는 것이지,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밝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걸 깨닫고요, 믿음으로 그걸 붙들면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 답을 얻을 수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을 다 주님의 뜻으로 믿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께 맡기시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요, 그 원인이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인정해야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온 애굽 백성의 그 생명을 주관하는 나일강을 피로 바꿉니다. 이로 인해서 이 애굽 사람들이 겪어야 하는 고통이라는 것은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일이었겠죠. 매일매일 그 강에 나가서 필요한 물을 얻어야 되고 필요한 양식을 얻어야 되는데 그게 다 끊어진 겁니다. 그럼 이제 그들이, 이 애굽 사람들이 느끼는 마음은 어떤 걸까요? 말 그대로 절망이죠. 뭐 내일은 살 수 있을까? 하루가 지나면 이 물이 돌아올까? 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 정말 무서운 분이구나, 두려운 분이구나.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하나님이 나일강을 피로 바꾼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라고 말했는데 너희가 듣지 않아서. 그렇죠? 그 너희는 누구예요? 애굽 백성이에요. 애굽의 왕 바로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멸시하니 하나님이 그래, 그러면 너희가 그 말을 듣기까지, 내 이야기를 듣기까지 너희를 쳐서 그 마음을 고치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하나님이 두려운 분, 하나님이 무서운 분, 생명을 해하고 우리의 멸망을 바라기 때문에 애굽의 이 나일강을 피로 바꾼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까 그 마음을, 완악한 마음을 열기 위해서 나일강을 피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럼 사실 우리가 무서워해야 할 대상은 누굽니까? 그건 하나님이 아니라 완악한 우리의 교만이며 욕심입니다. 진짜 무서운 거는요, 꺾이지 않는 내 고집이에요. 그게요, 얼마나 무서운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 앞에서도 도무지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결국 어떻게 하신다? 네, 재앙을 통해서라도 그 마음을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 애굽의 멸망을 바라면서 나일강을 피로 바꾼 게 아닙니다. 그들의 그 완악함을 바꾸기 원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숨기지 않으셨어요. 너희들 무섭지, 두렵지, 이렇게 해서 이런 재앙을 내리시는 게 아니라 왜 이 음성을 듣지 않느냐, 왜 그 뜻을 따르지 않느냐라고 물으시면서 일을 행하신다는 겁니다. 답은 하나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해방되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답이 있어요. 바로가 처음부터 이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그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런 끔찍한 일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재앙의 원인은 처음부터 우리 속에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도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때로는 이 재앙으로 나에게 임하신다면 아이고 하나님이 내가 죽길 바라시나? 이렇게 오해하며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내 문제가 도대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도 바뀌지 않는 나의 고집이 무엇인가? 그걸 찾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죠. 그리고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이 무엇인지 숨김없이 말씀해 주십니다. 무엇이었느냐? 그 순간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가 너무 깊은 죄에 빠져버리고 말아서 그것을 심판하러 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네. 하나님이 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바라셨다면 그걸 굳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냥 그곳에 가가지고 거기 심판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데 누가 막겠어요? 근데 그 먼 길을 돌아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로 직행하시는 게 아니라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 와가지고 아브라함을 만났어요. 거기서 잘 대접받고 아브라함이 그때서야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실은 이런 일을 행하러 가는데 내가 너에게 뭘 숨기겠느냐? 그럼 그건 뭘 뜻하는 거죠? 왜 그걸 아브라함에게 알리시죠? 아브라함이 그런 하나님의 뜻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싶으신 거예요. 그게 뭐였을까요? 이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어떤 일을 하죠? 기도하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용서받길 기도하는 거예요. 결국 어떤 기도까지 하죠? 그곳에 의인 10명이 남아있으면 어떡합니까? 아무리 죄가 깊다 한들 그 의인 10명이 함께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니 그들을 보아서라도 그 죄악의 도성을 용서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바라셨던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아브라함의 몇 번의 반복되는 기도 가운데 다 yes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겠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 거기 하나님의 진짜 뜻이 숨어 있는 거죠. 뭐예요? 그 죄악이 깊은 소돔과 고모라가 그 뜻을 돌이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겁니다. 아, 그것만 하면 돼요. 그럼 그 소돔과 고모라도 용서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근데 물론 우리가 그 결과를 잘 알지만 안타깝게도 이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은 그 뜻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세상의 죄와 어둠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할 주권을 갖고 계세요. 왜냐? 그 어둠과 죄악을 다 끊어내지 않으면요, 온 세상이 다 죄악에 물들어서 멸망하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이 땅에 죄가 들어왔을 때, 어둠이 점점 커질 때 그것을 막아야만 합니다. 그럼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건 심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 심판을 통해서 무엇을 바라실까요? 한 사람이라도 더 그 심판에서 돌이켜, 그 죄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하나님도 참고 또 참고 인내하며 오래 견디는 거죠. 근데 그 끝에 이르면 어떻게 돼요? 이 재앙을 통해서라도 그들이 그 자기 죄악을 깨닫길 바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유일한 목적과 관심은요, 이 이스라엘 민족이 깊은 고난에서 해방되라는 겁니다. 그걸 누가 가로막는다면 하나님은 그걸 넘어뜨려야 돼요. 그 벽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근데 지금 바로가 그 앞을 가로막으면서 절대 못한다고 가로막고 있는 거죠. 이제 여러분, 이 바로의 모습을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왜 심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올까요? 이제 이 재앙을 통해 바로가 그 마음을 고쳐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이 재앙을 멈추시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 나일강을요, 피로 바꾸셨는데 그건 영원한 심판은 아니에요. 그 심판의 끝은 누구에게 달렸느냐? 이 바로와 애굽 백성에게 달렸습니다. 자기들의 고집을 꺾고 자기들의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요, 이제 하나님의 긍휼이 시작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하나님은 그 돌이킬 길도 반드시 열어주십니다. 이걸 깨달아야 돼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심판이 그 자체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온다는 것은 또한 우리에게 기회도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왜요? 우리가 내 어리석음과 내 교만을 꺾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심판을 돌이켜 주시기 때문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하나님이 나일강을 피로 바꾼 기간은 7일, 이래 7일에 불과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 이상 되면요, 그땐 진짜 애굽 다 죽는 거예요. 의사들이 말하는데 아무리 강인한 사람도요, 열흘 이상 물을 마시지 못하면 다 죽는답니다.
7일 이상, 14일, 21일, 이 날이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뭐 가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요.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이 갈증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이 굶주림 때문에 수도 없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막을 수가 없습니다. 강물이 다시 돌아온다 할지라도 이게 한 번 죽음의 물결이 시작되면요, 온 나라가 전염병에, 이 질병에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고통의 끝이 말 7일 동안에 보여주신 다음에 멈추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마음을 바꾸는 거지 멸망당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애굽 백성이라고 했어요. 그들이 멸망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지금 하나님의 손길은 재앙 가운데 그들에게 임했지만요, 그 재앙에 숨겨진 뜻이 있다는 겁니다. 돌이키라는 거죠. 예레미야 29장 11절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와 같이 밝히 말씀하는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언제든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야 돼요. 언제라도요. 재앙이 임하는 그 순간에도, 나일강이 피어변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과 그 뜻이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야 그 환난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그 슬픔 가운데도 하나님 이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 뭐 그 즉시 등 돌리는 거죠. 내 이럴 줄 알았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더니 결국은 내가 재앙 주네, 나를 심판하네, 다 필요 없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그 절망의 순간에도요, 하나님 붙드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주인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뿌리치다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왕을 섬기던 두 시종을 만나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었는데 어느 날 그 두 사람이 똑같은 꿈을 꾸게 됩니다. 너무 기이하고 이상해가지고 그들이 깊은 고민에 빠졌는데 요셉이 그 이야기를 듣더니 그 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풀어주었어요. 그 요셉도 그때요, 어떤 생각을 했느냐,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얼마 후에는 복직되겠구나, 그걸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꿈을 해석해 준 다음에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요셉은요, 지금 이 애굽에 와가지고 일이 잘 풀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는 보디발의 가정에서 충성봉사 헌신 다 했는데 그 아내 유혹 때문에 누명 썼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아무 죄도 짓지 않았는데 이제는 정말 극악무도한 죄인이 돼가지고 이 옥에 갇혀버리고 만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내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하나님 나 버리셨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직도 내가 살 수 있는 소망이 있다고 붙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술 맡은 관원장 만났을 때, 아, 이게 기회인가 보다, 하나님이 내가 그를 내게 보내주셨나 보다 하고 이 말을 그에게 전하는 겁니다. 실제로 어떻게 됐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말을 까먹었는데 나중에 바로가 또 기이한 꿈을 꾸니까 이 요셉의 이 말을 기억하여서 바로에게 요셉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미래를 꿈꾸고 있어야 하나님이 그 꿈을 통해 역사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을 때에도, 하나님의 때로는 우리의 이 죄를 치기 위해 재앙을 주셨을 때에도 하나님에 대한 미래의 소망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소망을 붙들고 있어야 하나님이 재앙을 통해서라도 나를 악에서 건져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도하는 거지, 내가 다 포기해버리면요, 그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재앙이나 고난이 임하는 것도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한 거라는 것을 믿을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니, 물론 은혜만 주시면 좋죠. 할렐루야. 그지? 아멘이 더 잘 나와, 그죠? <laughs> 그런데 우리 어떻게 인생이 우리 마음대로 됩니까? 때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어리석어서 알지 못해서 무지해서 혹은 교만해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고집 부릴 수 있어요. 그럼 그 순간 하나님이요, 우리를 조금 힘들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요? 왜 나를 힘들게 한다고요? 길을 돌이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라고. 그것만 믿으시면 됩니다. 나일강의 이 재앙이요, 오래 가지 않아요. 금방 그칠 겁니다. 살 길이 열릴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오늘 본문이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이 애굽의 온 백성들이요, 고통 속에 빠졌지만 그 의미를 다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들이 마음을 돌이켜 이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는 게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 백성을 핍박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두 번째 재앙이 시작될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 어리석음을 즉시 멈추고요, 우리의 죄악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난 중에도 우리의 뜻을 들으시는 하나님, 그 자비와 긍휼에게 의지하여 우리의 모든 제목들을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 지금 비록 우리의 생명줄이 끊어져 그것이 피로 바뀌는 재앙이 임했다 할지라도요, 거기서 포기하지 말고요, 하나님께 나가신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여러분의 모든 삶을 맡기고요, 다시금 그 모든 고통을 생명으로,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실 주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간구하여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나 때로 우리의 무지함과 교만이 있어 나의 이 어리석음을 하나님의 재앙으로 임하신다면 속히 내가 그것을 깨달아 나의 삶을 돌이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 생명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